안녕하십니까. 삼월 삼일 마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우리 증시가 어, 오늘 소폭, 소폭 반등에 성공은 하긴 했습니다만 어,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어, 잠시 차트 한번 붙여드릴게요. 예, 코스닥은 좀 소폭 하락을 했고 코스피는 소폭 반등을 한 채로 마감을 했는데, 음, 일단은 뭐 미국 증시 급등했었고 어제 우리 증시 올랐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뭐 조금, 어, 분위기를 받아서 아침에 이 퍼센트 넘게 상승했었지만은 시간이 지날수록 빠졌어요. 그럼 이제 이게 왜 빠졌느냐가 중요한데, 어, 일단은 지금 지 세븐 재무장관이랑 중앙은행 총재가 어, 화상회의를 통해서 코로나십구를 대응하기 위한 경제 정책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. 근데 지금 시장은 여기에 대해서 기대치가 굉장히 커요. 그래서 이 기대치가 크다라는 것은, 어, 이미 수-, 조금은 반영이 되었습니다. 그럼 실제로 이 기대에 부응하는 정책이 나왔을 경우에는 증시가 상승할 수가 있어요. 대신에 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것이 나왔을 경우에는 재차 폭락이 가능한 상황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이 정책이 나올 것이다 나오지 않을 것이다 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, 어, 이 정책을 발표하기 전에 일부 좀 팔아두는 매물들이 나오게 되면서, 어, 점차 하락을 했던 것으로 보여져요. 어, 일단은 뭐 내일까지 그렇게 될지, 음, 미국 증시도 그렇게 될지, 또 유럽 증시도 어떻게 진행이 될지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거긴 한데, 어, 일단은 지금 미국 금리 같은 동향을 좀 봐도 미국 금리거든요. 보시면 장기채는 조금 반등을 해주고 단기채는 급락을 합니다. 이러면서 스프레드는 엄청나게 확장을 해주는데 이게 이천구 년에 일어났던 현상들이거든요. 이게 뭐냐면 양적 완화예요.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기대하고 있는 건 양적 완화일 수도 있는 거란 말이죠. 어, 이 양적 완화가 실제로 이제 일어나게 될 경우에는 우리 증시에 엄청난 호재가 되기 때문에, 어, 다시 재차 빠르게 반등할 수 있지만, 어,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다시 폭락 가능한 상황이니까 여기에 대해서 좀 조심하는 분위기가 이어지는 것 같아요. 음, 일단은 뭐 내일까지도 이런 분위기가 지속될 것 같고요. 어, 아마 이 재무장관 회의가 내일 우리 시간으로 내일 저녁에 마감이 될 거니까 아마 그때까지, 그러니까 내일 시장까지는 조금 힘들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회의는 오늘 진행되지만은 결정이 내일 될 거니까 오늘 유럽 시장, 미국 시장 굉장히 중요하고요. 어, 이 기대에 못 미치는 정책이 나온다. 그럴 경우에는 저희 다시 인버스를 들어가면서 하락에 대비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. 반대로 어, 양적 완화가 나온다 할 경우에는 음, 진짜로 십 년에 한 번씩 나올 수 있는 돈을 제대로 벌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쩌면 아주 지금 인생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타이밍이다. 아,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십 년에 한 번씩 돈을 버는 시장이 나오는데 그게 이천구 년이었고요. 그 다음에 구십팔 년, 구십구 년 이럴 때였고, 어, 지금 한번 또 나올 때가 됐어요. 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기대감, 시장도 어느 정도 기대를 하고 있는 분위기니까, 어, 저희도 여기에 맞춰서, 어, 앞으로 향후 투자 전략, 어, 자세히 세워서, 어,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장 좀 지루한 면도 있었는데 고생 많으셨고, 어, 지금 다른 전문가님들도 다 각자 영상 찍느라 조금 소란스러워요. 어, 조금 웅성웅성한 거 양해해 주시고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